구독 한 번씩 눌러.
안녕하세요, 콜키드입니다. 얼마 전에 야시장 영상을 올렸습니다. 좋아요가 100개가 넘으면 제노헌터를 산다고 했는데 좋아요 100개가 넘었습니다.
아, 이게 진짜 되네.
저는 약속을 지키는 사나이입니다.
1700? 아, 2만원. 바로 갑니다. 2만원 가는 거야. 나 이런 거 참지 않아. 2만원 그냥 가는 거야. 결제 완료! 구매 들어갑니다. 구매 완료!
제노헌터도 샀겠다. 맛 한번 봐야죠.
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어, 씨발. 아, 업그레이드를 안 했구나. 깜짝 놀랐네. 어? 아, 나 진짜 놀랬네. 아, 업그레이드 그냥 풀로 때려. 뭐야, 두 개밖에 없어? 아하. 오호호! 오호호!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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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스킨의 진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데스매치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제가 고심 끝에 산 이 제노헌터, 멋진 이름 지어줘야겠습니다.
아, 칼에다가 이름을 좀 지어줘야 될 것 같아. 뭘로 짓지? 내 이름이 이제 콜키드니까 콜칼? 콜칼 뭔가 어려워. 키칼? 어려워. 드칼? 나와라 드칼. 키야 드칼. 이제부터 너 이름은 드칼이다. 알겠냐 드칼? 이제 이름하여 콜키드의 칼. 콜키드칼. 아, 이런 거는 못 부셔? 그냥 허접.
0대0, 적이 C로 러시온 상황. 빠르게 백업을 가주겠습니다.
아, 총 좀 이상한 게 터졌는데?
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레이나 캠.
빠른 백업 덕분에 손쉽게 이겼. 제 행운의 드칼을 보면서 행운 한번 충전해주겠습니다.
자, 드칼 잘할 수 있지? 네, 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드칼 재롱 한번 피워봐. 야야야야야야. 호호! 나의 용용이 한 건 했다. 아, 파타 120, Z 120. 알았어, 여기 ping, ping. B main. Nice. 아, 좋아요. 우리 팀. 팀 잘한다.
팀의 충분한 피지컬 덕분에 이긴 것 같습니다.
사실상 내 브리핑이 다 하긴 했어.
제트와 체임버 1대1 상황, 제트는 P5, 엄청 불리한 상황입니다.
시간 없어.
하지만 우리 팀 제트 다이아 혐오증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까비.
적이 A메인으로 러시온 상황, 이럴 땐 적절한 무빙을 섞어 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재밌게 못
스파이크 설치.
뒤치기 D D D 여기 여기.
물론 게임을 이긴 이후에서는 팀원들의 조화와 피지컬이 중요했습니다만 저희 드카리의 행운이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드카리 든든해요. 드카리 재롱타임 한번 가질까? 드카리 재롱타임.
오, 우후, 우후. 용용이 둥가 둥가 둥가. 적이 C러쉬를 온 상황. 하지만 3대4 교환. 매우 불리한 상황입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후후! 야, 이거지? 내가 대장인 이유를 알겠어?
공수 교대 후 공격 C러쉬입니다.
들어갈게요.
스카이의 개로 인해 엔트리 2명이 진탕을 맞았습니다. 이건 못 참죠. 라운드는 이어 5대 12, 절망적인 스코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oughs> Nice. Nice.
그럼 이어서 승리까지 가볼게요. 그래도 나름 재밌는 한 판이 아니었나 싶네요.
아, 재미없다. 아, 4점? 나이스 개꿀. 강등 방어 하나 생겼다.